수학 선생님들이 만약에 학부모들한테 수학은 재능빨입니다 라고 말을 할 수는 없잖아요.
재능빨이라고 하면 말이 안 되죠. 근데 어쨌든 우리는 지금 대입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대입에서 원하는 수학의 수준이 여기까지라는 거지. 근데 만일에 되게 세계적인 논문들 있잖아요. 뭐 네이처나 사이언스 같은 데서 필요한 과학의 성취라든지 여기에 대한 수학 수준을 우리 학생들한테 요구하는 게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 음, 음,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여기까지다. 그래서 재능이 좀 부족한 아이들은 그냥 남들보다 좀 더 많이 하고 해야죠. 열심히도 하고 시간 투여도 결국 누적도 중요하니까.
음.
그래서 극복해야 된다는 거 보고, 물론 재능이 충분하고 수월한 아이들은 남들보다 좀 덜해도 되겠죠. 근데 그래서 저는 안 되지 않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까지니까 대입이.
재능의 면만 봤을 때는 어떤 애는 아반떼급, 어떤 애는 소나타급, 어떤 애는 뭐 그랜저급.
아, 맞아요. 예.
그 소나타 옵션 올리면은 그랜저보다 비싸잖아요. 소나타급 애가 엄청 열심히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랜저보다 비싼 그 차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렇죠. 퍼포먼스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성적이 나온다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아반떼급인데 노력을 해가지고 그랜저급이 될 수 있느냐에 대한 부분은 이제 좀 힘, 많이 힘든 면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그게 불가능하진 않아요. 가르치다 보면은 처음에는 되게 얘는 수학적으로 좀 많이 느리다, 재능이 없다 하는데 나중에 지나가 보게 되면은 얘가 엄청 성장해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 사이에 그 친구의 노력이라는 것이 어마어마해요.
네. 저는 이제 고민인 게 이런 거예요. 수학에서 이제 가장 큰 영역이 일단 대수 파트잖아요. 그 다음에 좀 큰 게 이제 기하 도형 파트고, 그 다음에 또 완전히 또 다른 영역인 게 이제 경우의 수하고 확률이잖아요.
네, 음. 네, 통계 쪽이고, 네.
예. 근데 요거는 어떻게 보면 이게 그 지능 구조도 마찬가지거든요. 타고난 역량이 완전히 다른 역량인 거예요.
음, 네, 그렇죠.
저는 아무리 봐도 수학도 재능 영역이 좀 크게 한 세 파트? 제일 큰 게 대수, 도형기하, 그 다음에 경우의 수하고 확률 파트. 이거는 확실하게 좀 나눠지는 것 같아요.
재능, 모든 게 재능. 부모님의 재력도 재능이에요.
음.
일종의. 왜냐면 나랑 관련이 없는 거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중학생이 자기가 가수가 되고 싶어요. 이 음악은 재능이잖아요. 내가 노래를, 노래를 들어봤는데
음, 음.
음,
얘는 가수는커녕 전국 노래자랑 나가면 안 되는 거야. 그럼 얘기하겠죠. 하면 안 된다고. 근데 문제는 수학은 무조건 해야 되는 거잖아요.
피할 수 없어.
내가 피할 수, 노래를 안 해도 돼요. 가수 안 해도 돼요. 근데 수학은 대학을 갈 건 무조건 해야 되는 거.
예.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그 다음에 가수는 예체능은 정말 소수의 재능러들만 살아남는 분야인데 수학은 일 등급이 아니라 이 등급도 대학을 가는 데 쓰고 삼 등급도 대학을 가는 데 쓰는 거란 말이에요.
음, 음,
맞아요. 음.
그러니까 괜찮다 이거예요. 다만 저는 본질적으로 수학이 재능의 영역이라는 거를 인정하고 시작해야 효율적인 대입 준비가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고, 근데 이거를 무시하면 예를 들어 제가 딱 봐도 얘는 인문계형 패턴인데 그냥 뭐 수상화 반짝 중학교 때 열심히 했다고 자연계로 보내놓으면 저는 수원투부터는 재능의 영역이 드러난다고 저는 보거든요.
예, 저도 완벽한 얘기입니다.
제가 항상 보니까.
예, 저도 완벽.
그러면 그거를 따라가려고 수원투 에너지를 쓰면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도 놓치고 그러면 이제 개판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런 거를 지적을 하는 거예요.
제 말도 아까 이제 내가 소나, 그러니까 아반떼면은, 아반떼면은 소나타까지만 욕심내라.
어. 음.
그러니까 욕심은 내야 되는 게. 내가 아반떼라고 아반떼에 주저앉는 거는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럼요. 음. 음.
욕심을 그랜저 지팔공까지 가는 거는 그러니까 그게 나쁜 게 아니라 말씀하신 비효율적인 거예요.
네.
인풋에 비해서 나오는 게 너무 적다라는 거죠.
음.
백을 넣으면은 나와요. 백을 넣었는데 영이 나온 건 없어요. 백을 넣으면은 무조건 나오긴 나와. 근데 그게 백을 넣었을 때 그래도 한 오십, 육십은 나와야지. 그런데 백을 넣었는데 칠이 나온다? 이거는 아닌 거죠. 일단은 내가 급이 어느 급인지를 좀 냉정하게.
제가 수학적 재능이 뛰어나지 않은데 수학 잘하는 애들의 분류도 있더라고요. 메타인지가 뛰어난 애들. 걔네들은 수학적 재능이 뛰어나지 않지만 점수 메이킹을 잘하잖아요. 근데 메타인지도 재능이잖아요.
그렇죠.
결국 돌고 돌아 또 재능이.
네.
사실. 어.
그리고 결국은 이제 급을 정하자라는 것도 있고, 아까 펜타쌤, 그 저도 완벽하게 동의되는 게, 즉 고일 때까지는 어떻게든 아이들이 극복해내요.
음.
왜냐면 중학교 거하고 많이 겹치는 부분이 크고, 뭐 중학교 살짝 심화 정도가 맞는 영역을 차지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극복하는데, 어 이제 대수 미적분원 들어가는 고이 과정 이제 들어가면은 정말 선행 안 한 거의 효과가 정말 명확하게 오더라고요.
그리고 더 걱정인 게 지금 새 교육과정은 공통사 원투가 십 퍼센트의 일 등급을 주잖아요.
와, 공통사 원투죠. 예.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더 가리는 거야.
맞아요.
지금 일 학년 때 우리 애가 재능 모르고 하나? 근데 이제 문제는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은 대수 미적 오만 있는 게 아니라 기하 미적분 이에 뭐 고급 미적분 전문 수학 뭐 별의 별 수학이 많잖아요.
네. 뭐 이산수학, 뭐, 예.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대가를 크게 치르는 거야 이제는.
맞습니다. 예.
그냥 이제 큰일 났죠 이제.
진짜 큰일 났어요.
음.
그 많은 학교들 같은 경우는 이 학년에서 수학을 보통 네 과목 선택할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뭐 대수 미적분원에 기하, 그다음 인공지능 수학, 보통 이 정도까지 흔하게 선택할 수 있는 과정이에요. 일 학년 일 학기 성적에서 수학이 일 등급이 나왔어. 그래서 좀 안정적이야, 공통사원이.
음, 모른다는 거죠.
근데 어, 그렇죠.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중학교 때까지 잘하다가 고등학교를 가면서 이제 성적이 쫙 갈라지는 현상이 지금은 고일에서 고이 올라갈 때 그때 한번 크게 또 벌어진다는 거죠.
어,
성적이 떨어졌다고 이해하는 거잖아요. 제가 항상 제자리, 그게 원래 네 자리다.
네. 근데 그걸 뭘, 그 전까지는 모르니까 학생들이.
알 수 없어요. 그리고 일 학년 때 성적이 나오면 아까 또 이제 또 더 폭이 넓어졌잖아요. 어.
그, 그 전에 교육과정은 가양, 나양 딱 나눠져 있었잖아요. 그리고 중학교 때부터 난 나양 그 고교에 맞는 수학 공부 내신도 나눠졌기 때문에 이런 일이 없었는데 이제 융합형 시대가 되면서 그러니까 이런 재능적인 영역을 무시하고 밀어붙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예.
지금 보니까.
예. 과학이 이제 이 학년, 예를 들면 이 학년에 정말 수학 최대한 네 과목 네 개 풀로 채운다 하더라도 사 학점, 사 학점 최대하고 삼, 삼 해봐야 십사 학점이거든요. 근데 물화생의 과학 이 과목에 반 앞에 세 과목 들으면은 여섯 과목이잖아요, 이 학년에.
음.
근데 얘는 삼 학점 하면은 열여덟 과목, 열, 십팔 학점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과학 비중이 더 커지고 학점은. 근데 과학은 또 애들별로 더 쪼개지잖아요. 이과 애들 안에서도. 그러다 보니 이제 선행학습에 대한 부담, 심지어는 추과목 부분도 이제 다 오 등급, 등급 나오다 보니까 이제 와, 과학까지 준비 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이 학년 애들이 어떻게 버텨내지, 자연계 애들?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이거 고교학점제가 융합형이 아니라 이거 재능형 교육과정이에요.
어, 어,
내가 봤을 때.
어, 지금, 아, 아,
근데 인문계도 똑같아요. 인문계도 지금 사탐 일반사 때문에 최소 일곱, 여덟, 아홉 과목을 해야 되는 교육과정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그쵸, 예.
이거 재능 아니냐 이거야, 이것도. 그러면.
어, 그치, 어, 예.
어. 그러니까 국어, 영어, 사회 이루어지는 텍스트 이해 능력, 수용 능력, 그냥 인문계의 재능 역량이 없으면 이제는 인문계도 힘들다.
그쵸. 그렇죠.
그러니까 초인적인 능력으로 사전에 최대한 준비를 하든 이건 거의 불가능하고 결국은 이제 그때 맞닥뜨려가지고 재능이 좋은 친구들이 성적이 나올 거다 뭐 이런 얘기인 거죠.
예. 예.
근데 이게 사실은 이제 우리가 그 현실에서 보니까 그런데 저는 이게 이상적으로는 되게 좋은 시스템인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실제로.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당하는 친구들은 물론 힘들죠, <laughs> 이 부분이.
음,
근데 교육적으로는 저는 이 제도가 어떻게 보면 맞는 방향인 것 같아요.
당연히 맞는 거예요.
그쵸.
고교학점제는
예.
네.
당연히 맞는 방향이에요. 저도 항상 얘기하는데 내가 자식만 없으면 이거 괜찮은 교육제도라고.
예. 예.
내 자식만 해당사항이 아니라.